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좋은 고사리입니다. 오늘은 밭으로 가는 하수로 공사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저희 고사리밭 농장에 가는 그런 하수로가 있는 곳이거든요. 둘레길, jirisan 둘레길 3코스이기도 한데 이곳에 마을 뒷길로 올라와서 밭으로 올라가는 그런 길에 하수로를 설치해 놓은 것인데 상당히 좀 불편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차가 올라갈 때 회전 반경이라는 게 있는데 이 하수로가 이 쇠로 된 뚜껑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최소한 1m에서 한 2m 정도가 더 나와 있으면 차를 회전할 때 굉장히 안전하게 뒷바퀴가 빠지지 않는 상태로 회전을 할 수 있는데, 무심코 예를 들어 무심코 운전을 하다가 지나다 보면 이 뒷바퀴가 빠질 위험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곳을 갈 때는 항상 조심스럽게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안전을 고려하여 저 하수로의 길이를 한 1.5에서 2m 정도만 뺐다면 굉장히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공사를 감독하는 부분도 그렇고 지자체에서 이런 배수로 하수로 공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런 부분을 좀 더 세심하게 살펴서 작업을 했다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 반대편에도 보면 경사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바로 내려오다 보면 차가 옆으로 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빙 저쪽으로 차가 지금 현재 서 있는 곳으로 돌아서 내려오거든요. 그런데 저쪽에 회전 반경이 너무 짧은 거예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이 높이를 좀 완만하게 조절을 했다면 올라가는 차들도 훨씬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 하수로도 좀 더 앞으로 1m 정도라도 더 빼주었다면 올라갈 때 회전 반경이 좋을 텐데 이런 공사를 하는 게 굉장히 좀 아쉬워요. 많은 지자체에서 이렇게 공사를 해주는 것도 참으로 고맙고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왕 하는 거 좀 더 세심하게 살펴서 안전을 고려하여서 작업을 했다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은 저희가 면사무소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나중에 고쳐질지 그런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